안녕하세요. 현재 지엠피아이티라는 회사의 LIMS 개발부에 취직 중인, 재직 중인 편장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우선은 저도 여러분들과 이 반에서 한민 선생님들, 한민 선생님하고 일 년 삼 개월 전에 수료를 완료를 했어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간담회에 나온 이유가, 어, 현재 현업에서는 아, 이런 회사가 어느, 어느 걸 중요시 하는구나, 그리고 어느 제가 어떻게 준비를 해서 이제 이런 회사를 가는구나, 나 이런 걸 좀 인지시켜 드리려는 포인트를 잡고 왔거든요. 그런 부분을 위주로 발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솔루션 회사는 이런 데가 있구나, 어떤 걸 중시하는 거나 위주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제가 다니고 있는 지엠피아이티라는 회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지엠피아이티는 솔루션 회사예요. 솔루션 회사가 뭐냐면요, 이제 자기 회사만의 그 제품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거래처한테 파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 솔루션 저희 회사는요, 이제 지엠피가 뭐의 약자면은 Good Manufacturing Practice의 약자입니다. 쉽게 말해서 저희 그 제약 상품을 거래처한테 파, 그 제약 상품의 제조 과정을 관리하는 시스템을 파는 회사예요. 이게 한국에 있으면 케이지엠피라고 하고 미국에 있으면 또 유에스지엠피라고 하고 막 그런 변형이 되는 거거든요. 이 지엠피아이티만의 특색이 이제 그 각 이 회사마다 거래처마다 그 솔루션을 사용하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맞춰주고 그 솔루션을 계속 변형해서 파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회사의 가치, 저희 회사의 장점은 이제 원래 그 제약회사만의 그 프로세스라고 하죠. 그 과정들이 길어요. 제약회사들이 만들어가는, 제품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긴데, 이제 그 원래 그 이 회, 여기에 대해서 솔루션을 팔려고 하면은 이제 기업들이 그 부분 부분마다 팔거든요. 일정의 예를 들면은 제품을 임, 출고를 할 때의 상품을 팔던지, 제품을 만들 때 과정만 솔루션이 있던지, 제품을 들였을 때 솔루션이 있던지, 딱 그렇게만 있는데, 이제 저희 회사는 좀 여러 가지 연동이 돼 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저희 제품들끼리 연동해서 파는, 네, 그런 가치가, 경쟁력이 있습니다.
저희 지엠피아이티만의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, 어, 크게 세 가지 부서가 있어요. 크게 세 가지 부서가 있는데, 엠이에스 부서, 그리고 LIMS 부서, 그리고 비티에스 부서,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어, 제가 말씀드렸던 예시가 다 들어있습니다. 엠이에스 부서는 이제 처음에 제품이 들어왔을 때 파는 부서고요. 그리고 LIMS 부서는 제, 제품이 만들어지기의 과정까지를 관리하는 부서고요. 비티에스 부서는 이제 만들어진 약품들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거기까지 과정을 만든 게 비티에스 부서입니다. 엠이에스 쪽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이거는 제약 쪽이 아니더라도 사실 많이 사용하는 시스템이라서 좀 설명을 하고 갈게요. Manu, Manufacturing Execution System이라 해서 엠이에스 시스템인데, 그냥 이제 그 공장 같은 데들 있잖아요. 거기서 이제 제품들을 들여가지고 생산을 실행, 실행하는 그런 시스템류를 엠이에스라고 해요. 그 시스템을 파는 솔루션 회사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 저도 이제 검색해서 찾아봤는데, 그 취업 준비할 때 엠이에스라는 단어를 보시면, 아, 보통 창고 관리 시스템을 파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복리후생, 아, 이거 솔직히 다른 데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긴 한데, 어, 다들 그렇게 적어놓고 다 비슷비슷합니다. 네. 네, 어느 뭐 평점 보고 들어가는데, 그 워라밸이 진짜 급격하게 망가지는 것만 아니라면 대부분 이 정도 제공한다 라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회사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이제 여러분들이 어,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네, 선생님께서 전달해 달라고 하시니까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지금 수업 잘 이해 안 되시죠? 솔직하게. 네, 이해 안 되는 부분 많잖아요. 그렇죠? 네, 저희 반도 그랬습니다. 저희 반도 이제 이해 안 되고 저도 이게 뭐지 이러고 이제 공부를 했는데, 여러분들이 좀 어느 순간부터 좀 하게 되, 좀 하게 되냐면은, 이제 결국에는 지금 배우고 있는 것들은 반복문, 조건문, 뭐 그런, 그런 거 기반이잖아요. 그게 한번 깨닫는 순간부터 그냥 다 쭉쭉 이어나가자고 생각하시면 돼요. 결국에는 그거에 다 이어지는 연장선들이거든요. 거기가 안 되면은 나중에 힘들어요. 네, 조건문이랑 반복 거기 부분이 안 되면 진짜 힘들거든요. 그 부분이 여러분들이 좀 지금은 힘드시더라도 그 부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면 좋겠고요. 현업에서 어떤 걸 중요시했는지 좀 알려드릴게요. 제가 면접 봤을 때. 어, 면접 봤을 때 여기 정보 처리 기사 준비하시나요? 혹시? 정보 처리 기사 준비하시나요? 네, 그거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더라고요. 면접 보신 모든 회사분들이 거의 시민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저는 물론 없습니다. 없어서 고생을 좀 한 편 케이스. 근데 그게 있어야지 이제 회사 쪽에서 아, 얘 그래도
왜 없는지도 알려주시죠.
아, 제가 왜 없냐면 그 원래 정처기를 따려면 이 년 과정을 준비를, 그 대학을 다녀야 돼요, 최소. 그래서 이 년을 다녀야 되는데 제가 이제 해외대를 이 년 딱 중퇴를 했습니다. 이 년 다니고 중퇴를 했는데 한국에서는 해외대 이 년을 인정을 안 해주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못 봤습니다. 정처기를 그래서 못 봤어요. 준비를 못 했는데 대신에 다른 시험을 준비해 갔죠. 네, 코스프로라던가 네, 그런 걸 좀 준비해 가지고 갔는데 정처기는 진짜 웬만하면은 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에스큐엘디라고 이제 나중에 디비 관련해서 백 쪽에 예, 하시는 거 보시면은 물론 회사마다 다르게 하겠지만 이 에스큐엘디가 결국에는 query 기본적인 그냥 시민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디비 쪽, 백엔드 쪽을 중요시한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두 개 시험 무조건 아, 웬만하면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공부 시간? 이거 말하면 좀 제 자랑이긴 한데 <laughs> 공부 시간은 열심히 했습니다. 저는 다른 게 말했다시피 정보 처리 기관 기사를 못 따는 케이스였기 때문에 다른 걸 더 준비해 가야 됐어요. 프로젝트라던가 다른 시험을 하나라도 더 따던가 이렇게 했어야 돼가지고 이제 주말에 이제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끼리 모여서 시험 준비하던, 초반에는 시험 준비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후반에 갈수록 시험 준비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진도를 잘 따라오고 있더라도 내가 어? 좀 여유가 남네 하시면은 정처기, 에스큐엘디 이거, 이거는 무조건 웬만하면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서 준비하시는 게 이제 나중 중간에 이제 프로젝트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프로젝트 욕심이 생기거든요. 학생분들이 이제 아, 나 하나라도 기능을 더 넣어서 어필하고 싶다, 네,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그때 가면 시간이 진짜 없어서 그 왜냐면 시험을 초반에 준비하시고 후반에 저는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방향 쪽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 반복문이 어려웠던 적은 없으셨어요?
반복문이요.
네, 조건문이나 반복문을 어디에 넣고 이게 왜 이렇게 동작하는지 어려웠을 때 본인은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장 먼저 코딩을 배울 때 우리가 막히는 부분이 조건 반복문이잖아요.
음,
이 친구들이 어디서 어려워하고 있구나, 어디서 막혔구나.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제안한 그런 공부법, 이런 것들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반복문끼리의 그 역할 보면은 그 알파벳들끼리 역할이 있어요. 얘가 뭘 위해서 존재하는지, 뭘 위해서 존재하는지 이런 역할이 있는데 그거를 좀 매칭시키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일단 생성하는 것 자체는.
고졸 초봉 어떻습니까? 본인이 몇 군데에 지원해서 회사에 사람인에서 몇 군데에 지원해서 몇 군데에서 연락이 왔고 몇 군데에 합격을 했고 거기에서 각각 제시한 연봉들의 평균이 어느 정도 되는지.
우선 제가 준비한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. 어느 정도인지를 아셔야지, 아, 이런 사람이 이 정도 금액을 받는구나 하니까. 제가 준비한 스펙은요, 대학교 이 년 중퇴, 해외대이고요. 그리고 어, 자격증은 세 개 정도 땄습니다. 여기서 코스프로 일 급 파이썬, 코스프로 일 급 자바, 그리고 에스큐엘디 이렇게, 이렇게 땄고요. 그리고 프로젝트, 개인 프로젝트까지 해서 프로젝트는 그 디비까지 연결되는 거, 중간에 세미 프로젝트 여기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디비까지 연결되는 프로젝트는 총 세 개 준비해 갔습니다. 몇 군데를 지원했냐면 원서만 이백오십 군데 정도 지원을 했어요. 일주일 동안 이백오십 군데 지원했습니다. 예, 연락이 안 와요. 물론 대학 본인이 이제 한국대 대학교를 좀 중시하더라고요. 다니면서 느껴, 느껴져요. 저보다 늦게 들어오신, 삼 주 늦게 들어오신 신입분이 이제 사 년제 대학에 정처기가 있다는 걸로 저보다 많이 받아요. 네, 저보다 더 많이 받습니다.
정책이 중요해요.
정처기 중요합니다. 진짜 중요해요. 이게
최소 백, 삼백까지.
입국 컷도 입국 컷인데 자기 연봉 협상 때 엄청난 메리트가 됩니다. 정처기는. 그래서 무조건 준비하셔야 되고요. 다섯 군데 면접 봐서 두 군데 붙었습니다. 두 군데. 예, 굉장히 암울하죠. 저도 그때 암울했어요. 아, 나 이 정도 취급 받을 사람 아닌데. 아, 솔직히 다들 자신감 있잖아요. 예, 저희 막 면접 받을 때, 아, 나 열심히 준비해왔는데, 어, 공부 좀 했는데, 이러면서 그렇게 해갔는데, 그런 취급 받으면 좀 서운하잖아요. 예, 근데 현실이 그렇고요. 보통 거기서 부르는 면접은, 아, 그 금액은 이천팔백, 이천팔백에서 이천구백. 저희 회사는 지금 다니는 회사가 그나마 연봉을 높게 불러서 맞고요. 제가 말했다시피 정책이나 이런 대학교 사 년, 사 년 다니셨다, 뭐 이런 게 준비되셨으면 삼천삼백까지 아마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거고요. 아, 네.
지금 첫 그 면접 봐서 합격한 회사를 계속 다니시고 계신 거예요? 아니면 이직하신 거예요?
아, 네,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. 일 년 삼 개월 차. 이고요. 또 처음에 높은 금액을 상상을 했어요. 많이 사천 생각했거든요. 아, 이제 선생님 면접하면서 이제 금액 생각했었는데 근데 현실이 이렇다. 네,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더 질문 있으실까요? 어, 네네네.
어, 입사하시고 나서 이제 후임 직원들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.
네네.
지금 어, 입사하신 데서 얼마나 근무를 하셨고 그 근무 기간 동안에 어, 얼마나 후배들이 들어왔는지가 궁금해요. 몇 명 정도가 들어왔는지.
우선 입사한 지 일 년 삼 개월 됐고요. 일 년 삼 개월 동안 들어온 저희 부서 후배만 궁금하신 거죠? 제 라인 뒤에 후배. 한 명, 아니, 두 명입니다. 두 명 들어왔습니다.
또 궁금한 거.
네네.
그 어, 마이에스큐엘까지 자격증을 따신 거면 서버를 공부하고 싶어서 서버로 취업하고 싶어서 그걸 따신 거예요?
아닙니다.
그럼 지금은 어떤 거 하시고 계신 거예요?
그냥 자격증 준비 말씀하시는 건가요?
아니요. 그 지금 어떤 업무 하세요?
Backend, backend full stack front.
아, 네네. 아, 굳이 따지자면 풀 스택 쪽에 가까워요. 언어는 전혀 다른 언어를 하고 있습니다. C샵. 네. 자바와 C샵하고 거의 팔십 퍼센트 유사하거든요. 네. 애초에 다른 언어들도 느낌이 비슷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바를 공부하시더라도 이렇게 다른 언어를 갈 수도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웹이랑 서버랑 이렇게 딱 나눴을 때 어느 쪽에 더 가까우신 거예요? 어느?
저희는 백 쪽에 가깝네요. 서버 쪽에 더 가깝습니다.
그 해외에서 대학 나오셨다고 했는데 그럼 졸업하고
네, 네. 우선은 앞선 질-, 그 앞에 쪽 질문 먼저 대답을 해드리자면, 왜 제가 여기를 하게 됐냐면, 사실 저는 하고 싶은 걸 좀 찾는 케이스예요. 네, 이제 이 년 하고 군대를 갔거든요. 군대를 갔는데 이제 가는 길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이것저것 해보다가 하민 선생님을 만났고, 그러다가 공부해가지고 네, 이런 직장을 하게 됐거든요. 저는 근데 재밌, 재밌습니다. 네, 코딩, 코딩 해가지고 힘들게 만들어서 돌아가는 거 보면 재밌더라고요. 네, 그런 것 때문에 좀 이직을 바꾸게 됐고요. 그리고 이후에 해외로 이직할 생각이 있냐, 이 부분은 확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사실 선택지에 생각하고는 있었어요. 왜냐하면 이 한국은, 한국은 지금 언어가 자바가 유행이긴 해요. 그게 팩트입니다. 예, 다른 언어보다 자바를 좀 더 쓰려고 하는 경우인데, 사실 해외는 안 그러거든요. 해외는 이제 C샵, 제가 C샵 코딩을 하고 있다 그랬죠. 그래서 이제 해외 쪽으로 이직을 하게 되면, 영어가 되면, 말이 된다면 그쪽이 오히려 좀 더 대우를 해주고, 네, 금액도 더 주는데 안 갈 이유가 없잖아요. 네, 그래서 선택지에 두고 있긴 했습니다.
근데 여기 이직 그 뭐지? 취업하실 때 영어에 대한 플러스는 없었어요?
취업할 때 영어에 대한 플러스는 없었던 것 같은데, 근데 업무 중에 영어 사용은 한 적이 있어요. 네. 업무 중에 이제 베트남 쪽과 협업을 하면서 통역을 했다던가, 뭐 이런 게 사용했던 적이 있습니다. 그거를 어필하게 되면 이제 좀 더 평가가 좋아지겠죠. 그 부분은 확실히 있습니다.
자신감을 얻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서 식사 맛있게 하세요. 고생하셨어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